자, 다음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번호 공오삼일육공, 우리가 에이아이 종목 진단을 클릭하고 코드번호 공오삼일육공을 넣고서 클릭을 해볼게요. 프리엠스입니다. 비중 십 퍼센트에 구천육백구십육 원, 네, 오늘장 팔천육백십 원으로 마감했어요. 자, 일단은 상승 가능성은 좀 있어 보이네요. 지금 하도 횡보를 쭉 하고 왔었는데 삼월 내내 횡보를 해왔는데, 어, 뭐 외국계는 좀 들어오고 개인은 빠져나가고 하는데 기관이 손 하나도 안 댔어요. 기관 손 하나도 안 대고 있고, 일단은 뭐 지금 나오고 있는 키워드가 수익 도전 회사 제품 연구개발 최고 갱신 뭐 이렇게만 나오고 있는데, 그 일단 뭐 딱히 이슈가 안 나오긴 하죠. 이슈가 없고 시장에서도 굉장히 소외되어 있긴 해요. 일단 지금 하락은 마무리된 상태인데 구천육백 원까지 가려면은 조금 많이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얘가 뭐 회사가 이렇게 나쁜 회사도 아니고 뭐 재무상으로도 좀 긍정적이라고 지금 펀더멘탈상으로도 괜찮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뭐 나쁜 흐름은 아닌 걸로 보여요. 예. 근데 뭐 회사가 너무 좋아요까지는 아닌데, 너무 좋아요까지는 아닌데, 어, 뭐 나쁘진 않다. 세력만 들어오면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 회사인데 지금은 그게 없어요. <laughs> 세력이 없어서 문제일 뿐입니다. 자, 일단 지금 비중이, 음, 십 퍼센트시니까 잘하신 거는 내려올 때 막 추가 매수 하셔서 비중 확대하시지 않으신 거, 보통 이렇게 내려오면은 비중 막 확대하셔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십 퍼센트로 잘 참으신 거는 정말 잘하셨어요. 정말 잘하셨어요. 그래서 일단은 팔천육백육십, 팔천육백십 원으로 쭉 내려오긴 했지만은 마디 구간이랑 흐름을 좀 보죠. 지금 뭔가가 들어오지 않으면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신규나 추가는 안 돼요. 신규나 추가는 안 되고, 일단 계속 횡보하고 있는 구간이 지금 팔천사백이십 원, 팔천구백오십 원 구간이고 거래량도 지금 한산하죠. 조금 많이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추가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팔천 원을 이탈한다면은 얘는 좀 더 위험해요. 왜냐하면 시장의 자금들이 지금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리지만 몰리는 곳에만 몰리기 때문에 네, 소외가 되면은 더 심하게 내려갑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잘하신 것처럼 비중 확대는 하지 마시고 팔천 원 이탈 시에는 비중 반 축소하시고, 그렇지 않고 팔이오공 지지하면서 팔이오공 안 깨고 이제 한 구천 원 돌파를 한다, 구천백이십 원 정도 돌파를 한다. 그럼 그때 다시 한번 보죠. 네, 지금은 뭐 딱히 추가 신규를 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고 기다려봐야 되는 구간입니다. 제가 말씀드린 단가 잘 확인하시고 대응하고 계세요.